오늘 우리가 챙겨갈 표현은 이것들입니다. 그리고 이 표현들의 공통점은 모두 be동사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be동사 하면 떠오르는 단어들에 혹시 뭐가 있을까요? 총 다섯 가지 am, is, are, was, were 얘네들입니다. 한국어에서는 이렇게 구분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얘네를 많이 보긴 했어도 영어 문장에서 얘네들이 언제 쓰이는지 그리고 쓰였다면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be동사가 문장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언제 쓰이고 또 누구와 쓰이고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여러분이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be동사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먼저 be동사의 종류와 각 be동사의 짝꿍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동사는 거의 항상 동사의 주체인 주어와 함께 다니겠죠. 근데 이때 주어에 오는 애가 누구인지에 따라서 be동사를 다르게 써줘야 합니다. 즉 짝꿍이 정해져 있다는 말이에요. 구분 기준은 딱 이거예요. 주어 자리에 있는 애가 하나인지 혹은 셀 수 없는지 아니면 둘 이상인지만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I, you는 제외. 먼저 주어에 있는 애가 하나이거나 셀 수 없는 애일 때는요. 동사, 현재 동사는 is로 쓰시고요. 과거 동사는 was로 쓰시면 됩니다. 반면 둘 이상이 주어 자리에 나왔다면 현재 동사는 are 그리고 과거 동사는 were 이렇게 딱 구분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I, you는 제외라고 했는데요. I는요, 나예요, 나. 나는 특별하기 때문에 be동사도 특별하게 써줍니다. I am으로 써주시는 거예요. 현재 동사는. 그리고 과거는 한 명이기 때문에 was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you 같은 경우는 여러분 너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너라는 한 사람을 말할 수도 있지만 너희들이라고 해서 둘 이상을 나타낼 때도 you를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둘 이상일 때도 있어서 you are, 현재일 때는 you are를 써주고 과거일 때는 you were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be동사는 하나일 때 혹은 셀 수 없을 때와 둘 이상일 때를 구분하자. 그리고 이때 예외는 I, you다. 그래서 이렇게 써주셔야 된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영어 문장에서 be동사가 하는 역할은 바로 마무리 역할입니다. 문장을 마무리하려면 be동사가 꼭 필요하다라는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지 오늘 제가 가져온 표현들 하나씩 해석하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이때 나이는 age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단지 숫자라고 하면요, just a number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근데 age just a number 이렇게 쓰면 나이 그냥 숫자 이거겠죠. 숫자이다 라고 마무리를 해줘야 돼요. 그 역할을 뭐가 한다? be동사가 한다. 그래서 age에 맞는 be동사를 써줘야 되는데요. age가 하나인지 둘 이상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요. age라는 단어 자체에 s가 붙어 있으면 보통은 둘 이상이고요. 아무것도 붙어 있지 않으면 하나 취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ge is를 쓰시면 되겠죠. Age is just a number 하면은 나이는 뭐뭐이다. 단지 숫자일 뿐. 그래서 문장을 마무리해주는 역할을 여기서 하는 거고요. 두 번째 표현은 내 친구들은 예뻐 혹은 내 친구들은 잘생겼어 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이때 예쁜, 잘생긴을 한 단어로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good looking 이라는 단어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친구들이라고 하면요, my friend에다가 s만 붙이면 내 친구들이 되는 거고요. 예쁜, 잘생긴을 good looking 이라고 해줄 수 있어요. 근데 내 친구들 잘생긴, 내 친구들 예쁜 이것만 되는 거예요. 예쁜을 예쁘다라고 말해줘야 되고 잘생긴을 잘생겼다라고 마무리해줘야겠죠. 그럼 이때 필요한 게 뭐다? be동사다. 그래서 my friends be동사 good looking을 써야지만 문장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my friends에 해당하는 be동사 현재이기 때문에 are 이거를 써주시면 되겠죠. 둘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my friends are good looking 하면 내 친구들은 예뻐 혹은 잘생겼어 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표현은요. 이 책은 사랑에 관한 거야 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럼 일단 이 책, this book 하나니까 this book 이라고 하고 사랑에 관한은요, about love라고 말해주시면 돼요. 그럼 this book about love라고 하면 이 책 사랑에 관한 이렇게만 되는 거예요. 근데 관한 것 이다 라고 마무리를 해줘야겠죠. 이때 필요한 게 뭐다? be동사다. 그래서 this book be동사 쓰고 about love를 써야지만 문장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This book은 하나이고 현재 시제를 썼기 때문에 this book is about love가 되는 거겠죠. 네 번째 표현 가겠습니다. 요새 다이어트들 많이 하시는데요. 내 목표는 십 킬로그램을 빼는 거야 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내 목표는요, my goal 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말할 때는요, 두 가지를 쓸 수 있어요. To 동사를 써도 되고요. 동사 ing 형태를 써도 되는데 전 여기서 to 동사를 좀 쓰겠습니다. 그럼 my goal 이거고 빼는 것 하면 to lose고요. 십 킬로그램을 뒤에 이어 붙이시면 돼요. 그럼 my goal to lose ten kilograms 이게 되겠죠. 근데 빼는 것 이다 라고 마무리를 해줘야 될 때 그때 필요한 게 뭐다? be동사다. 그래서 my goal은 하나니까 s가 안 붙어있는 하나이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하는 is를 집어넣어서요. My goal is to lose ten kilograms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 다섯 번째 표현은 우리가 쇼핑몰에 갔을 때 이제 직원분께서 뭐 찾으시는 거 있으신가요? 라고 할 때 아, 저 그냥 둘러보고 있어요 라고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바로 이때 쓸 수 있는 영어 표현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나는요, I라고 쓰면 되는 거고요. 그냥은 just라고 하시면 되고요. 뭐뭐 하는 중인이라고 할 때는요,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시면 됩니다. 제가 좀 전에 to 동사를 할 때 동사 ing도 뭐뭐 하는 것이 된다 했잖아요. 근데 이 ing가요, 뭐뭐 하는 중 이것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둘러보다라는 건요, look around입니다. 그래서 looking around 하면요, 둘러보는 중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Just looking around 하면 나 그냥 둘러보는 중인 이렇게만 되는 거야. 그럼 중인을 중이다라고 마무리해주려면 뭐가 필요하다? be동사가 필요하니까 I에 해당하는 be동사는 am이겠죠. 그럼 I am just looking around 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거, 가장 어려운 일은 용서하는 것이다 라고 할 거예요. 이때 가장 어려운 일은요, the most difficult thing 이라고 그냥 말해주시면 되고요. 뭐뭐 하는 것 할 때 아까 to 동사도 썼지만 이번엔 동사 ing를 좀 써볼게요. 용서하다는 forgive죠. 그럼 용서하는 것은 forgiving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the most difficult thing forgiving 이라고 하면 문장이 마무리가 안 돼요. 마무리 어떻게 줘야 되는 거죠? be동사를 사이에 쏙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the most difficult thing is forgiving 이라고 하면은 가장 어려운 일은 용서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ing를요, 선생님 하는 중도 된다면서요. 근데 여기서 하는 중이라고 해석하면 해석이 좀 이상하죠. 용서하는 중이다 보다는 용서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해서요. ing가 나올 때는 문맥에 따라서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하는 중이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표현은요. 그 제품들은 한국에서 만들어졌어. 즉 국산이야 라는 말을 해보고 싶어요. 그럼 그 제품들이라고 하면요. The products를 하면 되는 겁니다. product가 제품이고요. s가 붙으면 여러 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the products라고 하시면 되고요. 만들다가 여러분 make잖아요. 근데 이 제품이 자기가 만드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죠. 이때 쓸 수 있는 게 be 플러스 피피를 쓴 수동태 개념이에요. 이때 피피가 뭐냐면 우리 삼 단 변화 배웠죠. 현재, 과거, 과거 분사라고 배워서 이 세 번째에 오는 애를 여기 딱 박아주시면 수동의 개념이 돼서 주어가 피피라는 동작을 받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얘가 만든 게 아니라 만들어졌으니까 the products에 해당하는 be동사 집어넣으시고 그 뒤에 make의 피피 형태인 made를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때 과거에 만들어졌으니까 the products were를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the products were made 어디서요? 한국에서 in Korea 라고 하면은 그 제품들은 한국에서 만들어졌다가 되는 거예요. 여덟 번째 표현은요. be동사 뒤에 내용이 오는 케이스예요. 뭐냐면 그게 바로 내가 말하고 싶었던 거야 라는 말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그게 라는 거는 that 이라고 하면 되는 거고요. 바로 라면 exactly 라고 하면 돼요. Exactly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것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때 쓸 수 있는 구조가요. What 주어 동사라고 해서요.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그냥 해석을 하시는 거고요. 그럼 what 누가? 내가 what I고요. 말하다는요. say잖아요. 근데 뭐뭐 하고 싶다는 want to 동사를 써서요. want to say가 되는데 과거에 말하고 싶었다는 거겠죠. 말하고 싶었던 건가요? 그러면은 want를 과거형으로 바꿔서 What I wanted to say 라고 하시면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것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that 바로 exactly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것, what I wanted to say 라고 하면은 그거 바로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것 이렇게 되는 거고 문장 마무리를 be동사가 해줘야겠죠. 바로 이때 필요한 be동사는 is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That is exactly what I wanted to say. 이렇게 영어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표현들을요, 문법 용어를 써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즉 be동사 뒤에 명사가 있고 형용사가 있고 전치사가 있고 to동사, 동사 ing, 그리고 pp, 그리고 내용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용어보다는 아, be동사가 문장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는구나를 여러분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해보면 be동사의 종류는 is, am, are, was, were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구분 기준은 딱 이거였어요. 하나 혹은 셀 수 없는 애인지 아니면 둘 이상인지 구분해라. 그리고 이때 I, you는 제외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일 때는 is, was, 둘 이상일 때는 are, were를 쓰시고요. 그리고 I는 특별하기 때문에 am을 쓰시고 was 그대로 쓰시고 you는 너희들이란 뜻도 있기 때문에 are, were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be동사의 문장 속에서 역할은 바로 마무리 역할이어서 문장을 끝맺음 해주는 역할을 한다. 오늘 영상 복습하시고 여러분이 공부하는 문장 속에서 be동사가 보일 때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적용해 보세요. 해석이 굉장히 잘 될 겁니다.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speaking 연습까지 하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생 많으셨고 오늘도 나같이.